암베사 이거 지금 쓸 수 있는 건가? 랭겜에서? 아, 이 기력이 좀 모자라서 기력을 찍어보고 싶긴 한데 또 평타를 치면 기력이 회복이 돼가지고 그렇게 모자라지도 않단 말이죠. 한 사이클 돌리기에. 그래서 이 침착을 찍는 거는 너무 별로인 것 같고 그냥 이대로가 맞는 것 같아. 도란 쉴드 가야 됩니다. 일단 개처 맞을 예정이기 때문에 도란 쉴드로 버티면서 기력발로 조금씩 딜교하고 체력 채우면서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야 돼요. 템트리는 그냥 월식이 제일 좋아 보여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이 월식 딜교가 이 월식 딜교가 말이 안 돼, 이런 챔피언들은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초반에는 약하기 때문에 좀 사려줘야 됩니다.
퍼스트
나이스! 이렇게 미드 쪽에서 이런 일 렙 이상한 걸 하면은 저렇게 해줘야죠. 와, 개아파, 개아파. 이게 마저가 너무 낮아가지고 미드로 쓰기가 힘들어요. 아, 개아파. 어? 이거 따라가 볼만한데? 그렇지. 요런 식으로 딜교 좀 해놓으면은 다음에 킬각을 한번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으아! 우와우! 개아파. 추격하는 것도 좋고 도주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이동기가 많아서 좋다. 그리고 이제 육 렙이라서 한 번씩 노려볼만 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다. 엥? 너 진짜 죽는다? 죽어요. 제가 말했어요. 내가 죽인다 말했다. 빵! 나이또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이런 식으로 쓸만은 하다. 네, 제가 봐도 못 쓸 급은 아니에요. 그리고 보통 이런 챔피언들이 헤르메스만 가면은 에이피 메이지들이 압박하다가 죽는 경우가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계속 밴 나올 듯? 랭겜에서는. 그리고 조금씩 레벨이 뜨면 뜰수록 계속해서 압박을 좀 해줄 수 있다. 빵! 이런 짤짤이 딜교. 그리고 다음 궁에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죽는다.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 다리우스, 레넥톤 이런 애들 상대로 저는 못 이길 것 같아요. 절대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제가 볼 때는 top 정글일 것 같다, 이 챔피언은. 미드는 살짝 뭔가 연구가 많이 필요해 보이고 진짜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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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짓을 해도 못 이길 것 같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생각보다 빨면서 하면 괜찮을지도? 생각보다 빨면서 하면 재밌을지, 아니 가능할지도? 근데 다 피해야 된다는 게 문제지.
야, 진짜 뭐야 이거? 뭔 판정이야 이거 방금. 뭔 판정이죠?
제압.
나이스. 좋아요. 잘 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좋아요.
그리고 강철. 난 내 운명을 결정할.
지금 한번 딱 미드 뭉쳐볼 만하긴 한데 그분이 줄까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됐어. 파이크 들어올 수 있나? 뭔가 해줄 수 있나요 우리 팀? 이제 빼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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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 좋지 않아. 그렇지, 좋아요. 이런 친구들은 원래 사이드가 강캐라서 사이드 섰을 때 힘이 발휘하는 챔피언들이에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! 바론 가요! 이러면 바론이지. 아, 존나 아파. 존... 아, 뺏길 것 같더라니. 저 스테락 사고서 미드 한번 맞짱 뜨죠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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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다음은 너야?
생중입니다.
다음은 너야? 다음은 너야? 다음은 중무도를 가면은 템 세팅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잘 봐요. 큐더블유이를 설명해 드릴게요. Q 한 방, 그리고 Q 두 방, W shield, E 회전 회오리. 오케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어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지? 분명 내가 들어가서 휘젓고 있었는데 왜 우리 팀이 다 사라져 있지?
제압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살짝 여기 각 나오거든? 나 쉴드 많아, 쉴드 많아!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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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저거, 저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라가스님 저거 막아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타워 한, 하나는 더 안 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이즈리얼 너무 괘씸한데?
전장의 지배자.
그렇지. 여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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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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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까비. 가자 카이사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
으차 나와요 이제.
제압.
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못 끝낼 것 같다 싶으면 그냥 집으로 와요. 장로, 장로한테 보면 돼. 쟤네 치면 텔 탈게요. 안되겠다, 타야겠다. 가자. 나 들어간다. 나 흐웨이한테 들어갈 거야. 나 흐웨이한테 들어간다. 흐웨이 잡았어? 그렇지! 누가 먹었어? 뭐야, 쓰레쉬가 먹었네? 우리가 먹은 줄?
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어, 좋아요, 우리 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Good.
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분의 게임을
제제.